며칠 사이 야윈 널 달래고 집으로 돌아오면서 마지막까지도 하지 못한 말 혼자서 되뇌었었지. 사랑한다는 마음으로도.
반갑습니다. 부산고등어입니다. 오늘은 요 치킨을 좀 먹으려고 합니다. 제가 앞선 영상에서는 떡볶이를 이제 먹고 싶어서 시켜 먹으려다가 너무 비싸가지고 배달비도 비싸고 해서 떡볶이를 해서 먹었거든요. 근데 치킨은 해서 먹는 거나 사 먹는 거나 비슷한 것 같아서 집 앞에 BHC가 있어가지고 배달비도 아낄 겸 걸어가서 사왔습니다. 순살을 시켰습니다. 원래 저는 순살을 좀 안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 뼈를 있는 게 뼈 발라 먹는 재미가 나름 저는 있다 생각해서 웬만하면 치킨을 뼈 있는 걸 먹는데 요즘에 쓰레기 버리기 너무 힘들고 그래서 그냥 좀 순살로 한번 도전해 봤습니다. 순살은 저 웬만하면 누구 같이 있으면 시키는데 혼자서는 잘 안 시키는데 오늘은 처음으로 혼자서 순살을 시켜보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. BHC고요. 새로 나온 근데 이름을 모르겠습니다. 팝팝인가 뭐라고 샀습니다. 한번 씹어보겠습니다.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게 순살인데 소금이 따로 없네요. 네. 튀김옷에 양념 좀 간이 좀 돼 있긴 한데 소금 딱 찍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소금이 지금 주방에 있거든요. 소금을 가져와야겠습니다.
사랑한다는 마음으로도
5,000년의 신비의 명품 구운 소금. 이게 좀 소금이 좀 찍어 먹어야 맛이 더 끌어올릴 것 같습니다. 짠 거는 좀 덜 먹어야 되는데 너무 조금 싱거운 맛이 있어서 소금 찍어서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습니다.
저 순살을 왜 잘 안 먹냐면 개인적으로 퍽퍽한 살을 좋아하거든요. 닭가슴살을 좋아하는데 순살은 보통 닭다리살 위주로 나오는 것 같아서 그래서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근데 이건 약간 텐더 같기도 하고 순살치고는 맛있네요. 순살 그 특유의 닭다리살로 튀긴 그 특유의 싫어하는 맛이 있어서 진짜 순살은 웬만하면 잘 먹습니다. 아, 맛있네요. 맛있습니다. 양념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양념 소스를 주셔가지고 양념에 한번 찍어서 또 양념치킨 맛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네요. 근데 개인적으로 양념보다는 소금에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. 아유, 유튜브라는 거를 10년 전에 채널은 제 채널은 아니었고 그 지인이 색소폰 강사였습니다. 색소폰, 부른 색소폰. 그래서 그거를 자기가 다음 카페에 뭐 동호회 같은 데 카페에다가 자기 연주하는 것도 올리고 막 이렇게 한다고 해서 영상 좀 찍어달라 해서 제가 그 지인이 학원에 가서 영상을 찍고 다음 카페에 이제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링크가 필요해서 유튜브에 이제 올리면 링크를 딸 수 있다는 걸 알고 그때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거든요. 유튜브를. 그때 유튜버라는 말도 없었고 그 타사에 조금 막 멋진 영상들 많이 올라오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서 영상 하시는 분들은 그런 사이트를 주로 보셨고, 유튜브는 진짜 진짜 링크용으로 땄단 말이에요. 땄고 유튜브 구독자라는 개념이 없었던 것 같고 조회수도 별 모르겠고 그냥 카페에 올려서 실시간으로 뭐 이제 몇 명이 보고 떼는 것만 생각했단 말이에요. 그렇게 하고 저는 방송 일을 하러 이제 서울에 갔었죠. 그게 10년 전쯤인데 지금 생각하면 그때 만약에 계속 그런 채널을 좀 하고 관리를 했었으면 지금 좀 되게 이른 게 시작했던 유튜버 팀이 아니겠나 생각을 하는데, 뭐 지나간 일이니까 그렇게 한 번씩 이렇게 유튜브를 볼 때마다 그 생각을 합니다. 사실 지금 찍는 것도 제가 뭐 그렇게 사실은 유튜브를 하고 싶은 생각은 없었었고요. 이제 뭐 잠깐이나마 방송 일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뭔가 촬영이라는 거는 저한테 있어서는 굉장히 좀 손이 많이 가는 일이라 생각했거든요.
기본적인 조명도 좀 깔고 좀 이렇게 뭐 세팅이 좀 돼야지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, 뭐 또 그런 생각을 조금 버리고, 저도 우연히 그냥 지난번에 강의를 했던 게 조금 사진 수업, 그러니까 사진의 조명에 대해서 수업했던 것이 조금 아쉬워서 제가 좀 찍어서 좀 보여드리려고 사진 카메라를 처음 켰거든요. 그게 계기가 돼가지고 그냥 그게 또 약간 쇼츠 릴스로 만드니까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 이후로 몇 번 더 찍었었어요. 최근에 올렸던 것들. 그러다 보니까 뭐 나름 재밌는 것 같아서 이렇게 또 오늘 또 찍게 됐습니다. 사실 뭐 먹방 하시는 분 많잖아요. 너무 많고, 제가 막 많이 먹는 사람도 아니고, 물론 몸이 큽니다. 몸이 많이 나가요. 근데 제가 음식을 쌓아놓고 먹지 못해요. 소화가 안 돼요. 소화가 안 되고 원래 한 번에 많이 안 먹습니다. 쪼개서 많이 먹습니다. 그래서 밥을 먹고 나서도 잠시 뒤에 먹을 게 없을까 생각하죠. 대신에 한 번에 막 이렇게 먹으면 막 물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런데 뭐 제가 막 많이 드시는 분들만큼 비빌 건 못 되고요. 그냥 뭐 제 먹는 거 같이 뭐 보면서 하면 어떨까 생각했습니다. 사실 이거서 바로 먹으면 제일 맛있는데 뭐 카메라 찍을 거라고 세팅하고 막 그릇 담고 하다 보니까 좀 식었어요. 옛날에 방송할 때도 막 이렇게 연예인들 뭐 식사하는 그런 프로 찍고 그러면 막 촬영이 이제 길어지고 하니까 이제 막 있었다 그러면 음식 식는단 말이에요. 그럼 막상 솔직히 막 한 것도 맛없죠. 근데 뭐 그런 게 어쨌든 잘 찍어야 이쁘게 나오니까 그런 고충이 있었는데, 지금 제가 이거 막 먹으면서 막 세팅한다고 좀 식으니까 그 생각이 나네요. 사실 제가 그 MBTI로 보면 I입니다. I. 그래서 막 이렇게 카메라 찍고 이런 거 되게 부끄러워요. 부끄러운데 또 한편으로는 또 관종기가 있어요. 그래서 막 또 막 사람들 앞에 서고 싶어. 그래서 촬영할 때도 막 뭐 광고나 드라마 이런 거 찍을 때 카메라 팀이 있으면 한 번씩 뭐 엑스트라나 카메라 이렇게 걸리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런 거 참 재밌었어요. 재밌었고, 되게 거슬러 올라가 보면 고3 때 공장 취직했었는데 그 사장님이 되게 녹즙기로 유명했었어요. 그 당시에 녹즙기 유명해서 막 배우분들도 막 홈쇼핑 모델로 쓰고 막 그랬던 곳이었어요. 막 잘 되니까 막 성공시대 이런 데서 취재를 나왔는데 이제 뭐 재연을 하는 거예요. 사장님이 옛날 그런 이야기들을. 그래서 제가 그때 뭐 그 팀이 좀 늦게 와가지고 퇴근한 이후에도 남아서 막 그 PD님 앞에서 제가 연기를 하고 막 했었어요. 제가 즉흥적으로 연기하고 막 그런 것들이 그냥 좀 하고 싶었어요. 그런 것도 하고 싶었고. 그렇죠. 그래서 항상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카메라 이제 뒤에서 우리 카메라를 <clears throat> 뒤에 서 있지만은 일할 때는 항상 <clears throat> 카메라 앞에 서고 싶은 사람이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. 뭐 전문적으로 연기를 하시는 분들에 비하면, 방송인들에 비하면 뭐 진짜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냥 좀 그렇게 약간 관종기가 있습니다. 이 BHC 콜라를 좀 큰 거 주네요. 보통 조그만 거 주던데 여기는 그냥 우리 평소에 파는 그 캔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아유, 좋다. 아유, 좋다. 안 믿으시겠지만은, 제가 치킨 한 마리 다 못 먹습니다. 아까 얘기했듯이 제가 이렇게 좀 입이 한 번에 막 많이, 같은 음식을 한 번에 많이 못 먹어요. 먹다 보면 질리기도 하고. 그래서 지금도 한 반 남았는데, 뭐 억지로 먹을 수 있겠는데, 맛있게 먹는 거는 이제 한계를 지났다 생각합니다. 뭐 컨셉 아니고요. 원래 좀 이렇게 잘 한 번에 같은 음식을 많이 못 먹습니다. 사람들이 제가 뭐 라면 끓이면 한 5개씩 먹고 할 줄 아는데, 그 밀가루 냄새가 이렇게 역해서 갑자기 먹다 보면 2개 이상은 못 먹겠더라고요. 3개를 많이 끓이면 분명히 남길 거고, 2개도 간혹 먹다가 그냥 배 부른 것도 있지만 그 밀가루 냄새가 이제 그러니까 같은 음식을 계속 먹다 보니까 그 냄새에 좀 물려버려서 좀 음식을 못 먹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뭐 거창하게 먹방이라 얘기할 수 없었던 게 뭐 치킨 한 마리 다 못 먹으니까 먹방 얘기를 하기 좀 뭐합니다. 그냥 먹는 방송. 그 말이 그 말인데 작게 먹는 방송. 이거 맛있습니다. 맛있고, 아, 맛있습니다. 그러니까 펩시콜라가 아니고 코카콜라 주네요. 코카콜라를. 아주 개인적으로 코카콜라를 더 좋아하긴 합니다. 펩시도 맛있는데 두 개 비교하라면 저는 코카콜라가 맛있고, 또 최근에 또 뉴진스가 또 코카콜라 노래를 내가지고 잘 듣고 있습니다. 진짜 뉴진스는 딱 처음 봤을 때 느꼈던 느낌은 그 SS 처음 봤을 때 느낌이더라고요. 그 몇 번 제가 주변 사람들 얘기했었는데, 부산에 서면이라고 이제 시내가 있어요. 시내. 시내란 말도 사실 서울 사람 입장에서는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던데, 번화가니까 아무래도 그 당시에도 광고하는 게 많지 않겠습니까? 노래방 앞에 딱 지나가는데 그 당시 막 그 뮤직비디오 틀어주는 그런 채널에서 막 SS 멤버들이 이렇게 막 과한 조명 받아서, 지금 보면 이제 조명이 과해서 노출 다 날아가고 막 얼굴 다 떠 있는 그런 건데, 그 당시 그 유행했으니까 막 그 일본 가수들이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일본 가수가 또 나왔구나 했는데 그게 한국 가수였던 거예요. 그게 SS였고 너무 전 충격을 받았고, 그렇게 이제 아이돌 시대가 열렸겠죠. 그때 받았던 충격을 한 20년이 훨씬 지나서 뉴진스를 보고 제가 놀란 거죠. 아, 마치 흡사 이것은 내 고등학교 때 SS를 처음 본 느낌이구나 이런 생각을 한 거죠. 그만큼 뉴진스는 뭔가 레트로 하면서도 그 당시 받았던 되게 그런 스타일링, 뭐 Y2K 감성 뭐 그런 얘기하기도 하던데, 그냥 뭐 일단 노래도 너무 좋고 뭐 비주얼, 그러니까 뮤직비디오 같은 비주얼도 좋고, 그룹 이제 멤버들도 다 너무 스타일링 좋고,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그룹입니다. 뉴진스 좋아합니다. 뭐 결국 아까 얘기한 것처럼 닭을 반에는 남겼습니다. 근데 참 맛은 있고요. 진짜 맛있고요. 맛에서 남긴 게 아니고 제가 원래 닭을 한 마리 다 못 먹습니다.
이제 요 남은 거는 냉장고에 잘 넣어서 내일 아침에 또 가뿐하게 또 함께 해야겠습니다. 그 저희 동네에서 시키는 닭 중에 1점 몇 킬로짜리 큰 닭을 하는 집이 있거든요. 야, 그 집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뼈 닭이긴 한데 그 집 순살이 없더라고요. 뼈 닭인데 거기 한 3끼, 4끼 먹은 그 닭이 너무 많아서 3끼, 4끼까지 먹은 적이 있습니다. 여기 이 집에 이사 와서. 어쨌든 저는 그만큼 한 가지 음식은 많이 못 먹는다. 요게 이제 결론이 되겠습니다. 뭐 거창하게 뭐 먹는 방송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제가 일단 많이 못 먹고요. 자주 먹습니다. 많이 한 번에 많이 못 먹고. 어쨌든 요렇게 오늘 맛있게 BHC 치킨을 제가 한 100m 걸어서 사왔습니다. 사와서 먹었고요. 저는 사실 이 채널이 제가 제 입으로 제 채널에 말하기도 웃긴 한데 뭐 그 전까지는 사실은 그냥 뭐 개인적인 영상들 올리고 그냥 뭐 그렇게 누구에게 알리는 채널 아니었었기 때문에 뭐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갑자기 지난주에 조명 강의 영상을 짧게 찍으면서 좀 재미를 들렸고요. 저는 사진을 찍는 사람이고 사진 찍기 이전에는 영상 관련 일을 했었고요. 뭐 그래서 조금 영상 관련 일을 했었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도전할 수도 있었겠지만 오히려 그게 좀 더 저에게는 도전하는 데서 장애가 됐습니다. 비슷한 고민을 한 친구도 뭐 같이 있는 방송하던 친구도 얘기 들어보니까 어떤 그걸 공감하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혼자 할 수 있는 선에서 재밌게 좋은 이야기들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 이런 거는 뭐 사실 제 입으로 말하기 부끄럽고요. 그냥 보시다가 그냥 재밌으시면 그냥 재밌다 댓글 달아주시고 하면 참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부산고등어였습니다.